안녕하세요, 아울디자인입니다. 자, 이번 현장은요, 역대급 현장이 나왔습니다. 이제 건축가와 그리고 디자이너와 콜라보한 현장인데요. 이번에 설계해준 우리 디자이너 소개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번 프로젝트 담당하게 된 디자이너 도미닉입니다.
우리 도미닉은 워싱턴대 출신으로서 굉장히 유능한 디자이너인데 이 공간을 건축가분과 함께 상의해서 설계를 했다고 합니다. 어떻게 디자인했는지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자, 이곳은 현관입니다. 현관은 어떻게 설계하셨죠?
현관 같은 경우에는 좌측에는 신발장으로 구성해 드렸고 우측에는 매무새를 단정하실 수 있는 거울을 배치했는데요. 거울이기도 하지만 작은 창고 공간으로 향하는 네, 맞습니다.
아, 이게 문이구나. 오,
고객님께서는 제사용품들이 있으신데 마땅히 두실 곳이 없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계단 밑에 죽은 공간을 활용해서 보관하실 수 있도록 제안드렸습니다.
여기가 복층 건물이거든요. 그래서 이 층이 있어요. 계단이 있으면 사이 공간이 뜨잖아요. 그 공간을 수납장으로 활용했다, 이 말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맞, 네, 맞습니다.
실용적으로 잘 설계하신 것 같아요. 자, 그럼 우리 주방도 한번 가볼까요?
네.
주방을 되게 재밌게 표현했다고 하는데 궁금하네요. 어, 여기도 수납장 있네.
남는 공간을 활용해서 만들었습니다.
음, 수납장 아주 꼼꼼하게 해놓으셨구나. 그리고 이게 도어가 도장이죠, 페인트.
네.
페인트로 마무리가 돼 있다 보니까 더 정갈하고 깔끔한 것 같아요.
네.
이게 가구 도어 소재로 만약에 들어갔으면 색깔이 이질적일 수밖에 없잖아요. 그걸 목공으로 해가지고 마감을 했기 때문에 더 완결성이 돋보이는 공간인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가보시죠. 여기가 주방이구나. 컬러가 너무 좋네요.
주방 같은 경우에는 고객님께서 손님들도 많으시고 무엇보다 친척분들이 많이 놀러 오신다고 해요.
가족이 많은 집이구나.
네, 그래서 모두와 함께 소통할 수 있는 대면형 주방을 원하셨습니다. 그러나 삼십 평대의 주거 공간에서는 정석적인 형태의 대면형 레이아웃이 나오기가 어려운데요. 저희는 건축 초기 단계에서부터 고객님과 함께 의논하고 호흡을 맞추면서 이쪽의 공용 공간 전체를 세로로 긴 박스 형태로 구획하였습니다. 그래서 뒤쪽에 보조 주방, 대형 아일랜드, 그리고 팔 인용 식탁, 냉장고장까지 모두 하나에 넣을 수 있는 주방을 만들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쪽을 보시면 세로로 긴 창문이 뚫려 있는데요. 이 창문은 저희가 설계 초기 단계에서부터 제안을 드려서 건축에 적용하신 공간입니다. 요리를 하시면서도 바깥의 풍경을 감상하실 수 있는 공간이라서 멋진 공간이 된 것 같습니다. 색깔도 집 전체 톤과 어우러지는 블랙 컬러로 진행했습니다.
건물을 새로 올리실 때 저희한테 의뢰해 주셔가지고 골조만 있는 상태에서 레이아웃을 다 짠 거예요. 하단에 있는 코어부터 설비, 여러 가지 장치들을 처음부터 할 수 있도록 저희가 호흡을 맞춰서 만든 작품이기 때문에 굉장히 오랜 시간에 거쳐서 결과물이 나온 거거든요.
네.
그래서 우리 디자이너가 고생을 진짜 많이 했어요. 소재를 테라조로 또 사용하셨어요.
네, 고객님께서 전체적으로 짙고 무거운 컬러를 원하셨는데요. 너무 하나의 짙은 톤으로만 가면은 공간이 딱딱해 보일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은 경쾌한 테라조가 들어간 회색 세라믹 타일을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뒤에는 테러즈와 어울릴 만한 우드톤으로 사용해서 전체 밸런스를 대면형으로 잡아 놓으셨네요. 보조 주방은 어디 있어요?
이쪽 장 전체가 수납장인 것 같지만 끝에 보시면 보조주방으로 통하는 문이 있는데요. 고객님께서는 기존에 오십육 평대에 거주하시다가 이렇게 삼십육 평으로 오시면서 수납 공간에 대한 걱정도 굉장히 많으셨어요. 그래서 보시면 이쪽의 냉장고장과 수납장은 메인 주방과 보조 주방을 공간 분리할 뿐만 아니라 이렇게 뒤쪽에서도 접근할 수 있는 수납 공간을 만들어서 일 밀리미터도 수납이 낭비되지 않도록 하였습니다.
양쪽에 수납할 수 있도록 설계를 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 화로도 되게 좋아요.
고객님께서 구매하신 화로와 후드입니다. 요리를 굉장히 좋아하시는데 냄새에 대한 걱정이 굉장히 많으세요. 그래서 이렇게 보조 공간에는 자연 환기를 할 수 있는 창문과 후드까지 설치를 해서 그런 걱정을 덜어드렸습니다.
확실히 여기 보조 주방이 있으면 바깥에 나가는 냄새 같은 것들을 제어가 가능할 것 같아서 참 좋은 공간인 것 같아요.
네. 네.
이렇게 넓은 공간이 숨어있는 줄은 상상도 못했어요. 아, 너무 좋네요.
건축 초기 단계에서부터 잘 이야기가 됐기 때문에 나올 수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음, 그리고 여기 보이는 그 상판은 인조대리석이잖아요. 인조대리석 같은 경우는 세라믹보단 가격이 조금 더 저렴하잖아요. 보이지 않는 부분은 실용적으로 하신 부분도 또 매력적으로 설계를 했다라는 생각이 들고, 여기 냉장고가 또 있고,
네. 고객님께서 네 대나 가지고 계셔서 보조 주방을 만들지 않고서야 이것들을 배치하기가 어려웠는데요.
음.
이렇게 레이아웃을 구성하면서 냉장고도 네 대 모두 배치할 수 있도록 구성했습니다.
아, 좋네요. 수납도 짱짱하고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이런 공간인 줄 아무도 모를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쪽에는 아까 말씀하신 계단 하부 공간의 죽은 공간을 활용해서 작게 조경도 만들어 놨는데요.
음.
바깥 경치와 함께 어우러져서 이런 자연적 요소가 집안에 들어와 있는 느낌을 표현하고 싶었습니다.
불을 껐을 때도 조명 자체가 주는 우아함이 느껴질 것 같아요.
네.
불 껐을 때 이런 형태의 느낌만 나더라도 뭔가 되게 유니크하고 럭셔리 보이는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거실 공간 같은 경우에는 가로로 긴 픽스창이 구성되어 있는데요. 앞에 건물로 인해서 사생활이 침해되는 것을 걱정하셨어요.
음.
그런데 또 이렇게 디자인적으로 아름다운 형태로 풀어보았고요. 그에 따라서 픽스창이 주인공이 될 수 있게 거실은 전반적으로 단순하고 미니멀하게 디자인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실링 팬이 되게 매력적인데 이 실링 팬은 어떻게 설치를 하게 되셨나요?
이 집의 층고가 이 점 칠 미터가량이 됩니다.
음.
일반적인 아파트의 이 점 사 미터 층고보다는 공기 순환이 좀 더 어렵기 때문에 실링팬을 배치해서 에어컨의 효과도 극대화되고 공기 순환도 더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저 이 컬러의 실링 팬을 또 처음 봐요. 전체적인 분위기 그리고 소재들이 적합하게 잘 어우러지는 것 같아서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티비 월이 아, 너무 예뻐요.
고객님께서 불난로 제품을 원하셨어요. 아무래도 불도 있고 유지 관리 차원에서 보수가 좀 어렵긴 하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수증기 난로를 제안을 드렸어요.
음.
그에 따라서 도장면으로 마감해도 열에 의해 손상이 없고 유지 관리가 더 편한, 그리고 수증기 난로는 복도와 계단, 주방, 거실 모든 공간에서 가장 우선적으로 보일 수 있는 좌측 끝에 위치하였고요. 비대칭이 의도된 티비 월 디자인을 하였습니다.
어, 되게 깔끔한 게 만약에 여기 있는 수증기 난로가 이 위치에 배치가 되어 있었다면 어땠을까요? 느낌이 별로 좋지 않았을 것 같아요.
음.
어떻게 보면 이 공간 하나가 전체 아우러주는 느낌을 갖고 있어요. 아까 얘기했던 불난로 같은 벽면 같은 걸 다 금속이나 거기에 맞는 돌들로 해줘야 되는데, 그랬을 때 또 관리, 유지 이런 게 쉽지가 않고, 아무리 금속으로 하더라도 이렇게 노출이 안 돼요.
네.
이 불이 나오기 때문에 이런 데 손이 닿았을 때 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노출을 시켜서 좀 아름답게 표현할 때는 수증기 난로를 사용하셔도 정말 좋습니다. 이게 또 가습 기능이 되잖아요.
네, 맞습니다.
가습 기능이 되기 때문에 건조한 날씨에는 또 효과적인 사용이 가능하거든요. 그리고 요것뿐만 아니라 여기 있는 세라믹과 벽체에 대한 쉐입을 되게 잘 준 것 같아요. 되게 예쁘고 여기 보이는 테라조 세라믹과도 너무 잘 어우러지고요. 이질적인 느낌이 없어서 컬러감을 되게 잘 맞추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다음 소개해 주실 공간은 어디죠?
이쪽에는 게스트 욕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음,
협소한 공간이지만 일반적으로 게스트분들이 사용하시는 곳이기 때문에 샤워의 기능을 최소화하면서 들어왔을 때 변기가 보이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디자인된 조적 세면대가 보이면서 좀 더 전시적인 공간으로 연출했습니다.
근데 여기 변기가 되게 작다.
아메리칸 스탠다드의 스탠리라는 제품인데요. 아무래도 이 레이아웃을 구성하면서 일반적인 변기를 구성하게 되면 문이 걸리거나 비상식적으로 좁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미니멀하고 예쁜 제품을 찾아서 배치해드렸습니다.
그래도 앉았을 때 크기는 큰 차이는 없죠.
네, 그럼요.
네.
앉았을 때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정도의 사이즈.
일반 주거에도 이 제품 써도 굉장히 매력적일 것 같아요. 미니멀한 게 아무래도 디자인적으로는 예쁘니까. 그리고 여기는 또 어딘가요?
이 중문을 중심으로 공용 공간과 사적 공간을 분리하고 있는데요. 문을 열고 들어가시게 되면은 파우더 룸과 드레스 룸으로 이어지는 공간인데요. 고객님께서는 파우더 룸에 대한 로망이 굉장히 크셨어요. 웅장하고 긴 화장대를 배치해 드렸고, 주방에서 보셨던 세라믹 상판을 그대로 사용해서 집의 tone and manner와 무드가 따라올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음, 이 도어도 주방에 있던 도어랑 똑같은 우드죠?
결은 비슷한데 컬러가 한 톤 밝은 우드입니다.
음, 그래서 아무래도 내부 공간이다 보니까 조금 더 따뜻한 톤으로 설계를 하셨나 봐요.
네, 맞습니다.
이 조명 때문에 구분이 딱 안 되는 느낌이 있어요. 빛이 그만큼 중요합니다. 조도에 따라서 보여진 이미지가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에 빛을 잘 설계하시면 다른 공간을 맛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여기도 뭐 문인가요?
네, 안방으로 통하는 문입니다. 안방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가로로 긴 픽스창이 나 있는데요. 이 픽스창을 중심으로 대칭 디자인을 해보았습니다. 나중에 들어서게 될 침대와 협탁, 그리고 펜던트 조명, 커튼이 모두 대칭으로 돼서 균형감 있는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
빛이 이렇게 들어왔을 때 분위기가 완전히 다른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굉장히 크네요, 화장실이.
고객님께서 작정하고 설계하신 공간입니다. 들어오시자마자 거대한 세면대와 넉넉한 수납이 같이 배치가 되어 있고요. 이 공간에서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욕조 공간 위로 나 있는 천창입니다. 네.
여기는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욕조가 있고 빛이 여기서 쫙 쏟아지겠네요.
네, 맞습니다.
너무 아름답겠다.
샤워나 목욕을 즐기시면서 사선에 난 창문이 시간에 따라 변화하는 계절을 담는 멋진 욕실인 것 같습니다.
이 창 하나의 포인트가 이 공간을 완전히 다 살리는 그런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아, 이쪽이 쭉 이어져서 또 드레스룸이군요.
비슷한 결의 우드 필름으로 마감하면서 하나로 이어지는 듯한 자연스러운 공간 분리를 연출했습니다.
요만한 필름지 샘플 가지고는 이거 맞추기 어렵잖아요.
네.
그래서 실제로 작업해보고 확인해보고 이러는 과정이 꽤 오래 걸렸다라고 얘기를 제가 들었어요. 그런 노력들이 이렇게 좀 아름다운 공간을 만들지 않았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 여기 되게 실용적이다.
이쪽에 보시면 세탁기실로 통하는 문인데요.
세탁기 건조기 있고 스타일러도 있고.
아무래도 드레스룸과 가장 가까운 곳에 세탁기실이 있는 게 동선상 훨씬 편리하기 때문에 고객님과 같이 협의해서 배치했습니다.
보통 세탁실과 건조기가 발코니 쪽에 가 있잖아요.
네.
일반적인 아파트에는.
네, 맞습니다.
그럼 발코니는 대부분 주방 옆에 있는데 거기서 빨래하고 또 안방까지 갖고 와야 돼요. 그런데 여기는 동선 자체가 여기서 끝나버리니까 이 공간이 쓰임새 있게 사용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이렇게 오면은 야, 확실히 이 중심 역할을 수중유난로 해주네요.
네.
이걸 딱 보고 올라갈 수가 있네요.
이쪽은 이 다락 공간으로 통하는 계단입니다.
음.
유리 난간도 집 톤과 어울리게 그레이경으로 시공했고요.
음.
다락 같은 경우에는 주방을 설계해 드렸는데요. 두 개의 천창을 보시면서 요리를 하실 수 있도록 설비를 계획하는 단계에서부터 이쪽에 배수를 빼고 아일랜드를 계획했습니다.
여기가 마치 다이닝 바 같아요.
네, 맞습니다.
저희가 앉아가지고 차를 한잔 해도 좋을 것 같고 와인이나 이런 거 마셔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하이라이트 이 구짜리가 있으니까 간단한 식사도 가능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테라스가 있어요. 나가서 바람 쐬고 밤 공기도 마시기도 하면서 별도 볼 수 있잖아요.
바베큐 파티도 나중에 즐기신다고 해요.
아, 너무 좋겠다. 공간이 딱이네요, 여기가. 확실히 건축하시는 분과 같이 콜라보를 해서 그런지 이런 비정형화되어 있는 창들이 주는 혜택을 많이 누리시는 것 같아요.
이쪽은 이제 아내분께서 티비를 시청하시거나 운동하시는 공간이라고 해요.
자, 여러분들 이번 공간 어떻게 보셨나요? 건축가와 우리 디자이너와의 콜라보된 공간 재밌게 감상하셨나요? 이번 설계하시면서 우리 도미닉은 어떠셨어요?
아무래도 건축하시는 고객님과 함께 협업하고 소통하면서 진행하다 보니까 정말 특별한 현장이었는데요. 뼈대밖에 없던 황무지 상태에서 이렇게 집이 완성되는 것까지 보니까 정말 뿌듯한 것 같습니다.
건물을 올리시기 위해 그동안 되게 많은 노력을 하셨다고 하세요.
네.
공간에 저희가 기여를 했다는 거에 참 뿌듯하고 행복하고 감사한 마음이 크기도 합니다.
네.
이번 설계한 도미닉도 있지만 정말 애써준 분이 또 계세요. 그분을 좀 모시고 얘기를 해볼까요?
네.
최상우 소장님 나와주세요. 우리 주인공이니까 가운데 앉으세요.
<laughs> 가운데. 공간을 만드는데 애를 참 많이 쓰셨어요. 일하시면서 힘드신 거나 아니면 좋았거나 하는 것들이 있었나요?
네, 일단 고객님께서 건축주이시다 보니 현장 진행하면서 시공적인 부분이나 서로 의견을 많이 나눌 수 있어서 저도 굉장히 뜻깊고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전문가와 전문가의 만남으로 이렇게 예쁜 공간을 탄생시킬 수 있었습니다. 이번 영상 여러분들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